많이 하시는 게, 네, 깔끔하고
네, 일 회 대회지만 운영도 굉장히 깔끔하게 아주 그냥 뭐 엉킴없이 아주 진짜, 아, 그 요즘, 어, 뭐 대회 많이 가봤지만 아주 수준급으로 운영을 잘하고 계십니다.
몇 분 안, 몇 분 안 되는데 <laughs> 운영하는 거 예, 깔끔하게 하고 있습니다.
뭐 오늘도 네, 깔끔한 운영.
아, 이제 게임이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게임 시작됐나요?
김지현 선수의 서브로 시작합니다.
네. 오, 네.
처음부터.
처음부터 아주 그냥 자, 벽 맞고 서비스가 나왔기 때문에 조금 공격하기 용이했죠?
본부석에서, 본부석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부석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응원 오신 분들 중에 식사 안 하신 분 있으면 본부석에서 도시락 처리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선수 택시 들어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스테라 안녕.
응원 오신 분들 중에서 식사 안 하신 분 있으면 도시락 처리해드리겠습니다.
아, 김지현 선수가 어디 소속인가요?
창원입니다.
창원이요.
네.
네.
제가 알기로는 창원에서 운동하시는
네, 네. 김민경 선수는 예전에 뭐 인천에서 운동하시다가 이사를 구미로, 네, 네.
네, 인천에서 하시다가 지금 구미 스포츠온에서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구미로 이사를 가서 지금 구미에서 굉장히 자리 잘 잡고 또 원래 고향이 그쪽이라고, 아니요, 원래, 원래 고향은 이쪽이었죠.
네. 인천으로 알고 있어요. 아, 원래는 이쪽인데,
그래서 굉장히 S라인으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네, 스트로크.
네, 접촉이 있었기 때문에 스트로크입니다.
네네. 자, 여자 선수와 남자 선수의 게임을 번갈아 가면서 진행할 거거든요. 그래서 요 게임 끝나고는 또 남자 마스터 게임 진행됩니다.
네, 남자.
자, 시작하자마자 저희 지금 스물세 명 들어와 계시고요. 자, 손가락 심심하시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네, 김민경 선수 게임 굉장히 잘하시네요. 네, 오래간만에 지금 게임하는 거 좀 봤는데, 와.
되게 공격적으로 치시는.
네. 아, 요즘 맨날 복식하는 것만 봤고, 개인전 치는 거 진짜 오래간만에 봐요. 저랑 예전에, 어, 그, 인천에 계실 때, 아, 김민경 선수가 인천에 계실 때, 저랑 여자부 게임하면 일 라운드에 그렇게 많이 붙었어요, 저랑.
아, 김민경 선수가 되게 싫어했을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저한테 막 대놓고 맨날, 아, 다음 대회 좀 안 나오면 안 되냐고. <laughs> 인연이 깊습니다. 네. 송유미 씨, 여기 와, 여기, 여기 와 있지 않아요? 안 왔나?
아니, 안 왔어요.
아, 오늘은 안 왔구나. 오늘은 왜 안 오셨나요? 안중기님 어제 이어서 오늘도 들어오셔서, 아, 많이 응원 바라겠습니다. Good shot, 네.
김민경 선수가 쉽게 게임을 풀어가는데요.
네. 그리고, 자, 십, 십, 십오 점 게임이죠, 요거?
예, 십오 점 게임입니다.
네. 십일 대 사. 자. 랠리가 거의 진행이 안 되는데요. 네. 헐, 에, <laughs> 김지현 선수 서비스가 살짝 불안했습니다.
두, 두 개째 실수네. 김지현 선수 서브가 좀 짧, 짧아요.
네네.
짧다 보니까 김민경 선수가 이, 이 구의 공격으로 거의 끝내는 샷들이 좀 길게 좀 좀 뺐으면은 더 게임이 재밌는 게임 될 것 같은데, 아, 벌써 매치볼 상황입니다.
아. 야, 뭐, 오 분이 안 걸리겠는데요?
아무래도 남자 마스터보다는 여자 마스터 게임이 조금 더 짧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야, 받았죠? 오, 네.
아, 십오 대 칠로 김지, 김민경 선수가
잘 받아서. 자, 십오 대 칠로.